자, 이번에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알코올 중독, 알코올 의존증, 알코올 남용, 여기에 대해서 정의를 좀 내려볼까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알코올 중독하고 알코올 의존증을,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은 중증이고 알코올 의존증은 가벼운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뭐 지식인이나 어디 이래 보면은 그런 식으로 표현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글들을 읽어보고 이제 오인을 하시는 건데, 어, 그렇지가 않습니다. 원래는 옛날에는 알코올 중독이란 단어를 썼었는데 이게 시대가 흐르면서 중독이란 단어를 좀 듣기 싫어하잖아요, 환자들이. 그래서 어떻게 말할까 하다가 알코올 의존이란 말로 바꾼 겁니다. 학술이란 거는 이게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약간씩 약간씩 개념들이 아주 조금씩 조금씩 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독을 의존이란 말로 바꾼 것이지 실제로 뭐 중하다, 가볍다의 차이에 따른 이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알코올 의존증 이코르 알코올 중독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구십구 점 맞는 겁니다. 그 다음 알코올 남용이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 남용이 뭔지 한번 읽어, 뭐야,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뭐라고 쓰셨냐면은 이 책에는 세 단계로 나, 세 가지로 구별했어요. 어, 약물 사용자, 그 다음 남용자, 중독자. 물론 중독자는 의존증이랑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세 단계로 구별을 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라는 건 뭐냐면은 아무 문제가 없으면서 그냥 먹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알코올 사용자라 그러면은 우리 주변에 전혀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서 아무렇지도 않으면서 술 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뭐 술 마셔도 아무 문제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사용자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 남용자라는 건 뭐냐면은 술을 마시면서 조금씩 문제를 일으키긴 해요. 뭐 필름이 끊어져서 뭐, 뭐 뭔가 약간 좀 문제를 일으켰는데, 어, 뭐 문제를 일으켰다든가, 아니면 음주운전을 좀 했다든가, 아니면은 술을 마신 상태에서 뭐 좀 사건 사고를 일으켰다든가, 아니면 술을 먹다 보니까 간이 망가졌다든가, 뭐 췌장이 망가졌다든가, 뭐 위장병이 생겼다든가, 또는 가족들한테 자꾸 이제 뭔가 좀 안 좋은 폭언이나 욕설도 가끔 한다든가, 이런 거를 이제 알코올 남용자라 그럽니다. 남용이란 건 뭐냐면은 알코올 중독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잖아요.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똑같은 것 같잖아요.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알코올 남용자는 언제든 어느 때든 항상 조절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기 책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단순한 약물 사용보다 더 깊은 수준의 약물 사용으로 사용자의, 사용자의 삶을 고통스럽게 하거나 사용자에게, 사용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된다. 또한 이것은 스스로 통제하기 어려운 상태가 될 수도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알코올 중독하고 잘 구별이 안 되잖아요. 이 이야기만 보면. 이게 뭔 얘기냐면은 알코올 중독처럼 증상을 일으키긴 일으키는데 이 사람들은 언제든지 술을 끊거나 또 한동안 안 먹거나 조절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의지대로 언제든지 조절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남용이라 그래요. 자기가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으면서도 일부러 안 끊는 거예요. 못 끊는 게 아니라 일부러 안 끊고 계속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술에 대한 자신감이 붙은 단계고요. 그 다음에 뭐랄까 겁없이 함부로 술을 먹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술을 세다 이런 걸 입증하기 위해서 또는 어, 술자리에서 자기가 술이 센 것이 즐거워서 함부로 막 먹는 사람들을 알코올 남용이라 그래요. 어떻게 보면 중독되기 전 단계예요. 그 다음에 알코올 중독은 뭐라고 이 책에 되어 있냐면은 거의 비슷한 얘기예요. 고통과 부정적인 결과에도 불구하고 약물 탐색과, 약물 탐색을 계속 찾아다니는 거죠. 약물 섭취에 있어서 사용자가 더욱 통제력을 잃은 심각한 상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뭔 말이 들어갔냐면 알코올 남용하고 거의 똑같은데 통제력을 잃은 심각한 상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통제력 상실과 어, 몇 가지 더 추가로 더, 더 된다 이렇게 표현되는데 뭐냐면은 어, 약물을 사용하는 시간이 점점 더 길어지고 양이 늘어나고 중단하려는, 중단하려는 노력이 종종 실패로 끝나고 나중엔 더 실패로 끝나고 양의 횟수와 내, 어, 약물의 양이 늘어난다. 즉 내성이 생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통제력을 상실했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점점 점점 양과 횟수가 점점 점점 폭발적으로 늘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결정적입니다. 통제력을 상실했다. 알코올 남용은 통제력을 상실한 건 아니에요. 뭐 어떨 때는 일 년도 딱 끊어버리고요. 어떨 때는 뭐, 뭐 삼 개월도 끊어버리고 그냥 수시로 끊어요. 수시로 안 먹을 때 안 먹습니다. 그냥 오늘부터 먹지 말아야지 하면 바로 그날부터 안 먹어요. <laughs> 그랬다가 또 오늘부터 먹어야지 하면 또 며칠 먹다가 에이 또 오늘부터 안 먹어야지 하면 또 며칠 안 먹어요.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통제가 되는 사람들을 알코올 남용이라고 하는 거고요. 알코올 중독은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안 돼. 나 오늘부터 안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이게 바로 통제력 상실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면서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코올 의존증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이제 구별이 되셨죠? 그런데 알코올 중독 환자치고 내가 조절이 안 된다는 걸 이해하는, 인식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별로 없어요. 알코올이 이미 중독 단계에 들어가면 뇌가 이미 파괴가 돼가지고 사고 판단력이 떨어집니다. 똥인지 된장인지를 분별을 잘 못해요. 그리고 뻑한 필름이 끊어지기 때문에 자기가 필름이 끊어진 상태에서 무슨 짓을 저지르고 다닌지를 잘 모릅니다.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냐고 반문을 하는 거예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고통이 이만하다고 쳤을 때 환자가 기억하고 있는 자기가 판단하는 문제는 요 정도밖에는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요 정도 잘못했다고 해서 뭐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나를 정신병자 취급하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나는 언제든지 조절할 수 있고 내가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조절할 수 있다라고 자꾸 주장을 하는데 그건 주장에 그칠 뿐이지 계속 안 되거든요. 어쩌다가 한 번 정도는 조절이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다 생각대로 조절이 안 됩니다. 그게 알코올 중독이에요. 반면에 알코올 남용은 자, 그럼 오늘부터 해봐 하면 바로 오늘부터 <laughs> 돼요. 조절이 돼요. 또 내일부터 해봐 바로 내일부터 조절이 됩니다. 얼마든지 마음대로 조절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 만취를 해서 실수를 일으킬지언정 자, 오늘부터 술 끊어 하면 바로 딱딱딱 멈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알코올 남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구별이 되시리라 봅니다. 그래도 복잡하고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요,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 남용자는 금단현상이 없어요. 알코올 중독자는 반드시 금단현상이 나타납니다. 그게 결정적인 차이예요. 금단현상이 있으니까 통제를 못하고 조절을, 절제를 할 수가 없는 거고 해장술까지 먹어버리는 거고요. 금단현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안 먹어버릴 수가 <laughs> 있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오늘 콘텐츠가 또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알림, 그 다음에 좋아요 이런 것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 어, 이 책을 읽으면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였습니다. 감사합니다.